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알테오젠 주주님들 명절 연휴에 잘 쉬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고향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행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두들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라면서 이 와중에도 두렁이 영상 봐주시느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명절 끝나고 알테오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명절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두렁이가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알테오젠 겁먹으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알테오젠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에 우리가 명절 끝나고 바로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갈 만한 종목 두렁이가 준비해왔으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알테오젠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알테오젠은 다들 아시고 있는 머크의 키트루다SC 제형에 대한 FDA 승인이 있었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새벽에 두렁이가 속보로 올려드린 것도 아실 겁니다. 기자들이 올리는 기사보다 빨랐죠. 아닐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맞습니다. 9월 20일에 두렁이가 올려드렸어요. 몇 시에? 예, 오전 새벽 4시 16분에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알테오젠 주주님들을 위해서. 이러한 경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주가가 어떻게 됐죠? 예, 최고점 경신 54만 8천원 도달 이후에 쭉 빠져버렸습니다. 알테오젠의 키트루다SC 제형 미국 FDA 허가만 하더라도 로열티가 1조가 됩니다. 총 합하면 1조가 넘어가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10월 1일자 기사 보시면 이런 기사 나오지 않습니까? 미국 머크에서 피하주사 기술료로 350억 원 마일스톤을 수령했다라는 겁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 알테오젠의 피하주사 전환 기술이 적용된 머크사의 면역항암제 키트루다 큐렉스 FDA 승인을 받으면서 이것도 경사지만 이러한 내용에 따른 머크사로부터의 350억 원의 마일스톤을 수령한다라는 이런 호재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승인을 어떻게 받았겠어요? 지금 현재 피하주사 제형 SC 키트루다 큐렉스는 30분의 투약 시간이 필요한 정맥주사 키트루다와 비교해서 빠른 투약이 가능하죠. 3주에 한 번 1분이 소요되는 피하주사 또는 6주에 한 번 2분 피하주사제, 이렇게 두 가지 투약 옵션으로 제공된다라고 하죠. 자, 그렇다면 환자 입장에서 정맥주사로 30분 맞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면은 1, 2분 소요되면서 간편하게 간단하게 맞는 피하주사 제형이 편리할까요? 당연히 후자 쪽이죠. 그리고 지금은 암 완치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러한 분들이 재발 방지를 위해서 또 투약이 필요한 부분인데 일상생활하면서 병원에 왔다 갔다 하면서 30분간 투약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FDA 승인은 환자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혁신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두렁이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외국계 증권사 CLSA에서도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알테오젠 주주님들 공부방에 두렁이가 이렇게 알테오젠에 대한 리포트 공부 자료도 올려놨기 때문에 이런 거 읽어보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공부방에 연휴 동안 미리 들어오셔서 이런 것들 한번 쭉 읽어보세요. 자, 그럼 이제 차트 흐름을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주주님들이 보시기에도 느껴지는 게 있으시겠지만, 자, 저점에서 계속해서 가격대를 끌어올리고 있어요. 물론 이 안에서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은 반복하겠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최고점 경신 이후에 조정 구간을 지금 겪고 있는 거고 지금 현재 자리 잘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과정에 있어서 두렁이가 이렇게 눌러주는 구간 뭐라고 말씀드리죠? 견디셔라. 그리고 심지어 이때는 USB인지 UBS인지 증권사에서 매도 리포트가 나왔었죠. 이날일 겁니다. 아마 14일, 8월 14일. 하지만 알테오젠 그 뒤로 어떻게 됐죠? 맞습니다. 고점 경신했어요. 최근 9월 23일에도 매도 리포트 나왔었죠. UBS. 조만간 보세요. 이 전 고점 54만 8천원 뚫고 알테오젠 훨훨 날아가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보세요. 두렁이가 누구보다 빠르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머크 알테오젠의 키트루다SC 약가 인하 제외 확인됐다라는 거예요. 키트루다SC에 대한 약가 인하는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최종 확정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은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으로 milestone이라던가 로열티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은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면은 오히려 thank you죠. 판매되는 부분에 대한 로열티가 또 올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호재 내용만 있는 알테오젠 누구보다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두렁이가 도와드릴 거예요. 알테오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알테오젠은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실 수 있는 게 리가켐바이오나 ABL바이오 같이 보셔도 됩니다. ABL바이오도 두렁이가 계속해서 영상 찍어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고 얼마 전에 최고점 경신 이후에 같이 눌러주는 흐름에서 자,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려 갈 겁니다. ABL바이오도 기술 이전에 대한 성공을 한 기업이고 후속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약 바이오 쪽 관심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다라는 건 알지만 분명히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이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다른 쪽으로 빠져나가잖아요. 가령 예를 들면 최근에 반도체 SK하이닉스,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제약 바이오, 물론 알테오젠 포함해서 분산해서 종목을 담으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수익 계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종목들을 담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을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 이런 부분입니다. 두렁이가 8월 14일에 반도체 관련해서 테스트 드리면서 업한글을 적어드린 게 있어요. 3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라고 말씀드렸고 올해 1분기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라고 이렇게 글로 딱 남겨드렸죠. 그러면서 선공정 장비, 원익 IPS, 리노공업, 이수페타시스, TLB 이런 기업들이 이미 좋은 실적들이 잡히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조금 밑에 보시면 3분기부터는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고 주말에 이때 당시에 영상으로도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테스 8월 14일 드린 위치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드렸어요. 차트 흐름을 보시면 이 앞에 매물대들 빼꼼빼꼼 돌파 시도 나오려는 그러한 자리, 그리고 저점 이탈 안하고 가격대를 높여주는 이러한 수렴하는 구간에 두렁이가 딱 들여놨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만 하더라도 테스 28,550원에 들여놨고 46,700원까지 상승이면은 무려 63%의 상승이에요. 이렇게 공부방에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힌트를 말씀드릴게요. 테크윙 인생을 맞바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고, 이거는 작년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근데 이게 아직도 시작을 안 했다라면 이해가 가시죠? 아니 잠깐만, 이거는 테스네요. 네, 테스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보세요. 두렁이가 8월 21일에 미리 이러한 시황글을 올려드렸어요. 반도체 미국 투자 관련해서 관련 기업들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그래서 반도체 value chain 테스 같은 기업도 이익 성장과 함께 투자 모멘텀을 주가에 반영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8월 21일입니다. 8월 21일이면 14일 날 드린 이후에 여기였어요. 완벽한 시세 초입 아닙니까? 이런 것들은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거예요. 공부방에서 두렁이가 차트 교육도 해드리죠. 때가 되면 이렇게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누구보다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세를 몰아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잖아요. 두렁이가 물론 알테오젠에 대한 뉴스, 공시, 속보 모든 걸 공부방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쉬어가는 흐름이 분명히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우리가 거래 대금이 또 유입되어 있는 종목들로 하나하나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 놓으셔야죠. 이러한 부분들은 두렁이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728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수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분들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는데 두렁이가 아무 종목이나 드릴 수 있을까요? 아무 말씀이나 드릴 수 없습니다. 두렁이 진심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 들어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어떤 시황 글을 드렸는지 한번 차근차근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시되 수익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미리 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두렁이가 알테오젠 주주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영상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표시가 있죠. 자, 이렇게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두렁이 기분 좋아서 또 다음 영상 준비해서 옵니다. 이거 누르신데 1초도 안 걸리시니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우리 알테오젠 주주님들 알테오젠 반등에 폭등 이어가야죠. 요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폭등. 네, 폭등. 두렁이가 추석 연휴 때 이런 거 보면서 힘내고 있습니다. 한 번씩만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폭등 한 번씩만 적어주세요. 그리고 댓글창에 두렁이가 이런 걸 걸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이거 눌러보시면은 2번이 적혀 있으실 거예요. 그럼 문자 보내듯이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묻는 거는 그냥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드리면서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로 2번 남겨주시거나 직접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연휴 기간 동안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는 데는 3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증권사 리포트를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다이치 산쿄와 아스트라제네카 출시 일정을 맞추고 있다라고 하죠. 다이치 산쿄는 지난해 11월, 아스트라제네카는 지난 3월 서로 4개월 차이를 두고 알테오젠과 SC 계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임상기간도 10개월로 초고속 진행, 두 물질은 병용 중 양사가 SC 출시 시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죠. 자, 이러한 부분들은 이런 빅파마들이 SC 제형에 대한 준비를 빠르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 밑으로 가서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빅파마들은 임상 단계 물질을 처음부터 SC 제형으로 출시해서 시장 선점을 하려는 전략이 눈에 보이고 있고 그 중심에 알테오젠의 ALT-B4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키트루다 우위의 약물들도 알테오젠과 계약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알테오젠은 호재 내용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는 계속해서 아래 위로 흔들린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전 고점 54만 8천원대 뚫고 직진하는 그런 모습 나와주는 알테오젠이 될 때까지 두렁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만큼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그리고 이어서 종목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하실 때 상승 초입에 잡아서 끌고 가는 그런 포인트가 필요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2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00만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1월 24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40만 8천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24일, 1월 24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1월 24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2월 17일에 자신있게 100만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월 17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넘어갔고 109만 4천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J중공업을 보시더라도 24년 말부터 25년 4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HJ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HJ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HJ중공업 7월 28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졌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HJ중공업 MRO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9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3월 달에 17일, 3월 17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월 17일, 5월 14일, 그리고 6월 23일, 7월 8일, 자, 그리고 9월 2일, 9월 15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3월 17일이 여기고요. 5월 14일이 이 자리입니다. 6월 23일, 그리고 7월 8일, 9월 2일, 9월 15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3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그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3월달도 그렇지만 5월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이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9월 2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9월 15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4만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17만 1,500원까지 무려 324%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9월 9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HJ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